장동혁 대표 어쨌든 필리버스터 스물네 시간 했어요.
음.
아니 저는 그래서 이 독서의 정치학 보면 딴 건 아니고 알렉산더 토크빌이 유명한 사람이잖아요.
네.
요분이 나름대로 어떻게 이상 정치를 이룰 수 있을까 하는 근대 정치학자 중에 가장 깊이 있는 고민을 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토크빌이 많이 인용되기도 하고.
나올 때마다 항상 이야기를 하는데 상대방의 생각을 너무 과대평가하면 안 돼요.
아,
이분 그런 거 생각하고 들고 오신 거 아니에요.
아,
그냥 책 제목이 유명하고 좀 두께 있고 뽀대 옛날에 한동훈이 펠로폰네소스 전쟁 이렇게 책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.
어? 예, 예,
제가 봤을 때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분을 만나면 꼭 물어보고 싶어요.
예. 예.
읽어는 봤어요.
읽어봤겠죠.
저는 아닐 것 같은데요.
아, 그래요?
예.
필리버스터 스물네 시간 했어요.
음.
물론 이제 스물네 시간은 그 이상 할 수 있는데 이제 민주당이 이제 거기서 정, 주, 이제 정지시킬 수가 있죠.
네.
네, 제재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 한 것 같은데 의원님 어떻게 보셨어요? 필버 의정활동할 때 여야 많이 하잖아요. 특히 민주당이 많이 했었는데, 음,
아니 제가 의원할 때는 민주당만 그때 처음으로 했었죠.
십구 대 그때 그, 그 국정원법인가?
네, 십구 대 때 그때 처음으로 했었죠.
예, 테러방, 테테러방, 예.
그 테란 대, 예, 대테러 그 방지법 그죠?
근데 우리나라 필리버스터는 유사 필리버스터예요, 사실은.
아, 왜요?
이게 귤이 회수를 건너면 탱자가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주로 우리가 이제 필리버스터 이런 거 제도 받아들일 때는 물론 아주 예전에도 있었습니다만 중간에 한참 수십 년 동안 없다가 부활된 제도잖아요.
그렇죠. 디제이 때 다시.
대표적인 게 미국의 필리버스터 제도를 들여온 거죠.
음.
음.
근데 원래 필리버스터는 발언자가 그 연단을 떠나는 순간에 그냥 끝나는 거예요.
음.
아, 화장실도 가면 안
어, 끝나요.
그렇죠.
되구나.
안 돼요, 안 돼.
예.
택도 없어.
아, 아.
화장실 갔다 오는 필리버스터가 어디 있어요,
음, 음. 어디 있어요?
아, 그러네.
어, 어.
이거는 인내심에 대한 그 한계를 보려고 하는 거니까.
세상에. 그러니까 무제한 발언권을 줘서 의사진행을 방해할 수 있도록은 해줍니다만 대신 너는 자리 벗어나서 화장실을 가거나 중간에 음식물을 뭐 먹으러 갔다 오거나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.
음. 아.
근데 우리나라는 허락받고 화장실 갔다 오잖아.
아.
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필리버스터는 필리버스터가 아니야, 사실은.
아, 이것 좀 가짜네.
네, 그래서 뭐 이십사 시간 신기록이라는데 외국 사람들이 보면 중간에 저렇게 왔다 갔다 해도 되는 거야?
그러네요. 그러네요.
뭐
음.
그러네요.
이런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.
그러네. 아니, 단식이면 단식이지 중간에 뭐 소금을 먹고 빵 먹고 이러면 단식이 아니지.
음.
그건 간헐적.
아니, 소금물까지는 간식, 어, 단식으로 쳐주지만 뭐 단식한다 그러는데 중간에 영양바 먹으면서 단식하는 것도
예. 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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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.
단식으로 쳐주는 거하고 똑같은
음.
어, 그건 다이어트죠.
거예요, 지금. 네.
음.
아, 우리나라는 필, 필버가 약간 다이어트 개념이구나.
디, 디톡스, 디톡스.
그러니까 귤이 탱자 됐어요, 지금.
<laughs>
음.
좀 예상하셨어요? 스물네 시간 정도는 그 장동혁 대표 할 거라고?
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저는 안 봤습니다.
네.
이걸 제가 봐야 됩니까?
아니, 국민의힘 현역 의원들도 안 보던데 뭐 누가 봐요 그걸.
<laughs> 그러니까요. 아니 제가 핸드폰 꺼내서 라이브를 켜도 백 명은 보거든요. <laughs> 근데 여기는 보니까 그것도 안 되더라고요.
에. 아, 그쵸.
제가 이런 식으로 나를 혹사시킬 필요는 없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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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안 봤습니다. 어, 그리고 예상도 안 했고요. 크게 관심도 없습니다, 사실.
예. 아니, 저는 그래서 아까 딴 건 아니고 알렉산더 토크빌 유명한 사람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전공할 때 리, 리포트를 한번 내서 조모임에서 알아요, 이 책을. 예, 제가 따로 읽지 않았고 대학 때 음.
음.
조모임 하면서 이제 제가 C를 맞았거든요. 내가 왜 C를 맞았을까 하면서 열이 받아서 방학 때 내가 무슨 논점을 잘못 잡았냐 해서 봤더니 이 사람이 뭐가 대단하냐면 딴 게 아니라 이제 모두들 프랑스 혁명 이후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이제 미국 분권 잔치가 잘 돼 있잖아요.
음.
한마디로 말하면 여론 정치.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할 때 사회에서 가장 많이 말하는 게 두 개예요. 하나는 법대로 하자.
음.
이게 법치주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약간 내재된 걸로. 그리고 또 뭐 시장, 시장에서 상인협의회 막 부딪히면 법대로 하자랑 야 투표해 투표. 그럼 다수결이 만능인 양 생각하는 게 있는데 이분이 이제 그 허점을 꼽은 사람이에요.
음. 음.
다수결이 만능일 순 없다. 그건 최후의 수단이긴 하지. 하지만 소수를 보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그랬을 때 이게 정당과 결사의 자유. 음, 소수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. 그래서 미국 민주주의를 이 사람은 굉장히 높게 봤어요. 물론 지금 좀 달라졌지만. 근데 그래서 요분이 나름대로 여론 정치의 민주주의의 그 한계의 그 보완점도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 어떻게 이상 정치를 이룰 수 있을까 하는 근대 정치학자 중에 가장 깊이 있는 고민을 한 사람이에요, 사실은.
음.
그래서 토크빌이 굉장히 이제 많이 인용되기도 하고. 근데 중요한 거는 그 결사의 자유입니다. 음, 목소리를 죽이면 안 돼요. 소수의 목소리를. 근데 그거를 포고령 일 번으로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
제가 제가 방송 나올 때마다 항상 이야기를 하는데 상대방의 생각을 너무 좀 과대평가하면 안 돼요.
아,
이분 그런 거 생각하고 들고 오신 거 아니에요.
아,
그냥 책 제목이 유명하고 좀 두께 있고 뽀대 옛날에 한동훈이 펠로폰네소스 전쟁 이렇게 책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.
예, 예, 예.
제가 봤을 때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분을 만나면 꼭 물어보고 싶어요.
예.
읽어는 봤어요.
에이, 이거 맞겠죠.
아, 저는 아닐 것 같은데요.
아, 그래요?
예.
대통령이 휴가를 가면 역대 대통령이 뭐 그런 걸 슬쩍 그 기사가 나요.
음. 아, 그죠. 예.
여름 휴가철에 어떤 어떤 책을
음, 무슨 책 들고, 어.
예.
들고 갔다.
예. 빌 게이츠 뭐 생각의 속도 뭐 이런 거.
아. 어, 뭐 그러면서 그 책들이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하고
음, 음,
음.
그러는데 뭐 모든 대통령이 다 그렇지는 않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게 뭐냐.
음.
그 대통령실의 연설기록 비서관이라는 직책이 있잖아요.
아.
보통 연설기록 비서관실에서 여름 휴가를 대통령이 떠나시기 전에 대략 뭐 적으면 다섯 건에서 열다섯 건까지 요약 자료를 만들어요.
음. 아. 음.
네.
음.
요약 자료를 만들어서 그거를 보고를 합니다.
음.
그러면 그 요약이 이제 핵심이 잘 요약돼 있어요.
음.
대부분의 대통령들이 휴가철에 그 요약본을 봐요.
음.
대부분의 경우에.
음.
네.
그게 또 이게 또 그 정치 그 장소의 정치학처럼 약간 그 저서의 또는 독서의 정치학 있잖아요.
그렇죠. 예, 예.
이거 슬쩍 보여주면서 나는 이런 생각을 한다.
음.
뭐 이게 하나.
음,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들고 다니면. <laughs> 사실 대통령이 휴가 가면서 무슨 책 들고 간다 안 한 대통령이 한 명 있어요. 네. 윤석열.
아, 그 희한하네요.
<laughs> 어.
책 볼 시간이 어디 있어요, 지금.
그러니까요.
<laughs>
<laughs>
아, 징글징글하네요. 아, 제가 왜냐면 독서 그 이 독서의 정치학 보면 그 미국이 이게 진짜 잘 돼 있더라고요.
음.
예전에 한번 물어보니까 미국의 그 컨설팅 정치 컨설팅 회사들이 있는데 그 책 중에 하나 기억나세요? 예전에 오바마가 처음에 그 행정부 꾸리고 들어갈 때 Team of Rivals라고
음.
음.
그 링컨 예전에 링컨 내각에서 링컨이 이제 반대파를 중용했잖아요.
어.
법무장관 이런 사람들 뭐 더글라스인가 데려오고
음, 음,
음.
그래서 통합의 내각을 당시에 남북정치위에 꾸렸거든요.
음.
그 얘기가 그 Team of Rivals라고 두꺼워 양장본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위기 무슨 권력 권력자들인가 경쟁 권력자들의 뭐 조금 번역이 딴 걸로 됐어요.
음. 음.
예, 권력의 속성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그거를 옆에 딱 들고 들고 들어갔는데 처음에 내각을 꾸리고 사진 기자들이 바바박 찍더라고.
그렇죠.
예, 근데 그게 이제 일종의 정, 그 통합 내각을 만들겠다.
어.
첫 흑인 대통령이었기 때문에.
사실 대통령이라는 직책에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이 뭘 하건 하나하나가 다 정치적 상징으로서 해석되고 소모될 수밖에 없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예. 그러니까 윤석열이 하다못해 바지를 거꾸로 입고 나와도 저게 무슨 함의를 가지고 있느냐를 고, 고민을 하게 되는 게 사실은 대통령이라는 자리거든요.
음. 예. 예.
그러다 보니까 의전이라는 게 중요시 되는 거고 하던 대로 해야지 하나만 바뀌어도 그건 정치적 상징이 그러니까 부, 부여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대통령이 어떤 책을 읽는가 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게 다뤄지고 하는데 이 사람은 책을 왜 들고 나왔죠, 근데?
음. 맞아요. 음, 음. 음.
<laughs>
아이고, 윤석열 때 저는 참 많은 제가 지금 지나보면 부장한테 많이 까였습니다. 뭐 별거 아닌 막 보리밥 뭐 이게 식단표 보고 있는데 괜히 어 이게 수입 보리밥하고 이거 지금 곡물가를 걱정하는 거 아닌가 이딴 기사 씨 발제했다가 야 나중에 제가 한 세 번 정도 깨지고 나서 그냥 단순한 거야 배고픈 거야 임마.
제가 방금 한 말이잖아요.
아니, 그게 그러니까 그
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 제가.
메뉴판 보면서 뭘 먹어야 제일 맛있을까 이거 고민하고 있는 사람한테 무슨 어?
음.
예.
곡물 가격 이런 거 발제하니까 깨지죠.
예. 예. 아니 설마, 아니 설마 수해 지역에 가서 그 보리밥 그걸 보면서 차림표 보면서 배고파서 대통령이 아, 카메라가 다 있었다니까요.
그러니까 음.
음.
설마.
어.
그 저는 이제 꿈보다 해몽이라고 아니다. 이건 뭔가 보관이 있을 거다.
음, 그거는 취재 대상을 잘못 파악한 거예요.
네, 굼벵이가 처마에서 떨어져도 생각이 있어서 떨어지는 건데 그 생각에다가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면 안 돼요. <laughs> 그럼 어디 몰라 그거는.
알겠, 알겠습니다. 아, 아무튼.